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말씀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 요즘 곳곳에 꽃이 피어나는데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우리의 삶도 그리스도의 꽃으로 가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육십 편입니다. 아, 육십 편의 성경을 펴보면 그 위에 파란 글씨로 뭐가 써 있습니다. 이 시편이 언제 쓰여 있느냐를 설명해 주는 건데요. 어, 보니까 어, 아람과의 전쟁 중에 또 에돔이 쳐들어왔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아람과 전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나서 또다시 에돔이 중간에 쳐들어와서 한꺼번에 두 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는 예, 다윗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내용은 둘 다 이겼다 하면서 승리를 가지고 예, 외쳤던 예, 기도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내용이 사무엘하 팔 장에 나와 있네요.
저희가 오늘 내용을 보면서 우리 월, 월요일, 화요일 날 봤던 말씀을 좀 기억하면 좋겠는데, 우리가 오십팔 장에서는 이때에 라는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끝까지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다렸던 장면, 그리고 오십구 장에서는 너무나 너무나 억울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 보복조차도 하나님께서 해주십시오 라고 의지했던 그 다윗의 인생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왕이 돼서 전쟁을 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과연 하나님의 이때를 기다렸던 다윗, 그리고 억울함마저 하나님께 보복을 의탁하고 위탁했던 다윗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어, 팔 장 십사 절에 이 말씀이 나와요. 어떤 말씀이냐? 여호와께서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심이라. 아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모든 때를 기다렸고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했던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자그마한 나라가 사실 그 당시 아람이란 나라도 예, 그렇게 약소국이 아니었고 에돔도 약소국이 아닌 상황에서 두 나라와 동시에 전쟁을 하는 건 쉬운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두 나라를 다 완전히 물리쳐서 아람에서도 많은 종을 삼게 되고 또 에돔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이 높이신다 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그것이 재정적이던 혹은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는 것이든 혹은 나의 자손을 하나님께서 번창하고 탁월하게 길러내시든 아니면 오늘 말씀처럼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하시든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예, 오늘 본문 두 나라와 싸워서 이기는 승리를 누가요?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실 전쟁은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윗부분을 통해서, 윗절을 통해서 육십 자, 육십 편 일 절부터 쭉 읽어보시면 거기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승리는 했지만 사실 전쟁은 좋은 건 아니잖아요. 내가 전쟁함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고 내가 전쟁에서 승리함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라고 끝까지 일편단심 하나님을 향해 있는 그 다윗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읽는 육십 편 십일 절에는 사람의 도움이 헛되다. 그러니 주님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라고 얘기하고요. 십이 절에는요 승리를 확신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무조건 이깁니다 라고.
아, 참 멋있습니다. 그죠? 예. 무슨 얘기입니까? 다윗은 많은 도움 중에 하나님을 치부한 게 아닙니다. 사람도 도울 수 있고 환경도 도울 수 있고 하나님도 도울 수 있고 이것저것 도움의 손길을 많이 줄 수 있지만 요번에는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요번에는 사람이 도와주고 요번에는 환경이 도와주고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내 유일한 도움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나를 도와줄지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준 사람이 나를 도운 것이고, 환경이 나를 도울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환경이 나를 돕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 그렇게 바뀌어 가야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만 주시는 것이 아니죠. 아까 재정적인 높임, 뭐 존경의 높임, 자손의 높임을 주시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더 한 차원 높은 차원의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무엘하 팔 장 십오 절에서 볼 수 있는데요. 거기 보면 다윗이 그가 배운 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가 다스리는 모든 사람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인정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받는 진짜 축복, 진짜 높이심이 뭔지 압니까? 그들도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의와 공의는 누구의 속성입니까? 하나님의 속성이죠. 예, 어찌 보면 재정적으로 자손이 혹은 뭐 승리보다 한 차원 더 높은 하나님의 높이심이 아닐까 싶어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게 된다는 것. 그리고 그 성품을 행하게 되고 그 성품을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이게 진짜 높이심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누가 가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전 그것이 더 높은 차원의 하나님의 높이심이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특권인 것이죠. 예, 하나님 주시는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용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아닙니다. 거룩, 그거 역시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아까 말했던 정의와 공의, 그 역시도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이 모든 속성을 하나님의 자녀에게 함께 가질 수 있고 그것을 행할 수 있고 베풀 수 있게 하신 것은 어찌 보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높이심이요 하나님의 인정이 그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이때를 기다리시면서 승리할 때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그 성품을 행하고 그 성품을 베푸는 이 놀라운 선물을 오늘도 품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